왜, 왜 나한테 이런 짓을 해? 지은의 목소리가 떨리며 터져나왔다. 비가 추적추적 내리는 서울의 밤거리, 네온사인이 번뜩이는 홍대 골목에서 그녀는 나를 밀치며 물었다. 하지만 그 눈빛에는 분노보다는 혼란과 아픔이 가득했다. 나는 입을 다물 수 없었다. 지은아, 나나 내가 좋아. 세 년 동안 고등학교 일 학년 때부터 그 말과 함께 나는 그녀의 손을 잡고 끌어당겼다. 입술이 스쳤다. 그 순간 세상이 멈췄다. 비가 내 얼굴을 적시고 거리의 소음이 멀어지며 오직 우리 둘만의 세계가 펼쳐졌다. 그 키스는 우연이 아니었다. 그것은 세 년간 쌓인 감정의 폭발이었다. 내 이름은 수민이다. 서울의 평범한 고등학교를 다니던 그때 지은을 처음 봤다. 일 학년 신입생 환영회에서 그녀는 무대에 서서 피아노를 쳤다. 베토벤의 월광 소나타였다. 그 선율이 내 가슴을 파고들었다. 지은은 조용하고 책을 좋아하며 항상 창가 자리에 앉아 창밖을 바라보는 소녀였다. 그녀의 미소는 봄바람처럼 부드러웠고 눈동자는 깊은 호수처럼 맑았다. 나는 그녀를 멀리서 지켜보았다. 친구들과 함께 웃는 그녀, 시험 기간에 도서관에서 공부하는 그녀, 체육 시간에 서툴게 공을 차는 그녀. 모든 순간이 내게는 특별했다. 하지만 나는 말할 수 없었다. 한국 사회에서, 특히 우리 학교처럼 보수적인 환경에서 여자가 여자를 좋아한다는 건 금기였다. 부모님은 전통적인 가치관을 강조하셨고 친구들은 이성애를 당연시했다. 수민아, 너 남자친구 없어? 빨리 사귀어야지 하는 말들이 날카롭게 들려왔다. 나는 속으로만 지은을 사랑했다. 그녀의 생일에 몰래 선물을 놓아두고 우연을 가장해 함께 공부하며 그녀의 작은 행동 하나하나를 가슴에 새겼다. 이 학년이 되자 지은은 반 대표가 되었다. 그녀는 항상 공정하고 친구들을 챙겼다. 한 번은 학교 축제에서 그녀가 연극에 출연했다. 로미오와 줄리엣에서 줄리엣 역을 맡았는데 그 모습이 너무 아름다워 나는 무대 뒤에서 눈물을 흘렸다. 지은아, 너 정말 멋져. 나는 속으로 중얼거렸다. 하지만 그녀에게는 남자친구가 있었다. 민준이라는 녀석, 축구부 주장. 그들은 학교에서 유명한 커플이었다. 나는 그 광경을 볼 때마다 가슴이 찢어지는 듯 했다. 왜 그녀일까? 왜 나일까?
삼 학년 수능 준비로 모두가 바빴다. 지은과 나는 같은 반이 되었다. 가까워질 기회가 생겼다. 공부 모임에서 그녀와 마주 앉아 설명을 듣는 순간 그녀의 손이 스쳤을 때 내 심장은 미친 듯이 뛰었다. 수민아, 너 왜 그렇게 긴장해? 그녀가 웃으며 물었다. 나는 고개를 저었다. 아무것도 아니야. 하지만 속으로는 너 때문이야 라고 외치고 싶었다. 그리고 그 밤이 왔다. 학교 수련회 후 친구들과 홍대로 놀러갔다. 비가 오기 시작했다. 모두가 흩어지고 지은과 나는 우산 없이 골목을 걷고 있었다. 그녀가 갑자기 멈췄다. 수민아, 너 나한테 무슨 감정이야? 왜 항상 나를 그렇게 봐? 그녀의 직설적인 질문에 나는 당황했다. 비가 세차게 쏟아졌다. 나는 더 이상 참을 수 없었다. 지은아, 나, 그리고 키스했다. 그 순간 그녀는 밀치지 않았다. 오히려 받아들였다. 세상이 변했다. 그 키스 후 우리는 아무 말 없이 집으로 돌아갔다. 다음날 학교에서 그녀는 나를 피했다. 나는 불안했다. 실수였나? 하지만 점심시간 그녀가 나를 불렀다. 어제 일, 잊지 마. 그녀의 눈에 눈물이 고였다. 그때부터 우리의 비밀스러운 관계가 시작되었다. 몰래 손을 잡고 도서관 구석에서 속삭이며 서울의 밤거리를 걷는 날들이 이어졌다. 그러나 행복은 오래가지 않았다. 지은의 부모님이 알게 되었다. 그녀의 일기장을 본 모양이었다. 이런 더러운 짓을. 아버지의 고함소리가 집안을 울렸다. 지은은 울면서 나에게 전화를 걸었다. 수민아, 미안해. 우리 그만해야 할 것 같아. 나는 가슴이 무너졌다. 하지만 포기할 수 없었다. 지은아, 나랑 같이 도망칠까? 어린 마음에 그런 말을 했다. 사회적 압력은 컸다. 한국에서 동성애는 여전히 논란의 대상이었다. 드라마나 영화에서조차 제대로 다뤄지지 않았다. 우리는 K드라마처럼 로맨틱한 사랑을 꿈꿨지만 현실은 달랐다. 친구들 사이에 소문이 돌기 시작했다. 수민이랑 지은이. 설마, 비아냥이 들려왔다. 나는 외로웠다. 지은은 더했다. 그녀의 가족은 명문대 진학을 기대했다. 이런 스캔들은 그녀의 미래를 망칠 수 있었다. 그럼에도 우리는 만났다. 한강공원에서 벚꽃이 피는 봄날. 수민아, 나 네가 없으면 안 돼. 이 그녀가 속삭였다. 우리는 한강의 바람을 느끼며 손을 잡았다. 그곳은 우리의 피난처였다. 서울의 번잡함 속에서 유일한 평화.
하지만 충돌이 왔다. 민준이 돌아왔다. 그는 지은을 포기하지 않았다. 지은아, 나랑 다시 시작하자. 그는 그녀를 설득했다. 지은은 흔들렸다. 수민아, 나의 가족 때문에. 그녀의 말에 나는 배신감을 느꼈다. 그럼 나한테 왜 키스했어? 나는 소리쳤다. 지은의 망설임은 점점 커졌다. 민준과의 과거가 그녀를 괴롭혔다. 그는 학교에서 인기 많았고 부모님도 좋아하셨다. 민준이는 좋은 집안 애야. 내 미래에 도움이 될 거야. 어머니의 말이 지은의 마음을 흔들었다. 나는 그걸 알았다. 지은의 집은 서울의 부유한 동네 강남에 있었다. 아버지는 대기업 임원, 어머니는 전업주부. 그들은 딸의 정상적인 삶을 원했다. 나는 반대였다. 내 집은 서울 변두리, 평범한 샐러리맨 가족. 어머니는 수민아, 공부 열심히 해서 좋은 대학 가야 해라고 말씀하셨지만 내 감정에 대해서는 모르셨다. 나는 지은에게 둘이 사랑은 잘못된 게 아니야 라고 말했다. 하지만 그녀는 사회가 안 받아줘라고 대답했다. 고삼 여름, 수능 모의고사가 끝난 후 우리는 제주도로 수학여행을 갔다. 그곳에서 우리의 감정이 폭발했다. 바다를 보며 산책하던 밤, 지은이 말했다. 수민아, 나 정말 내가 좋아. 하지만 무서워. 나는 그녀를 안았다. 함께라면 괜찮아. 제주의 검은 모래사장, 파도 소리가 우리의 속삭임을 삼켰다. 그곳은 한국의 아름다운 자연, 우리의 사랑을 증명하는 배경이었다. 돌아온 후 문제가 생겼다. 학교에서 소문이 퍼졌다. 누군가 우리를 봤다고 했다. 선생님이 지은을 불렀다. 지은아, 요즘 수민이랑 너무 가까워. 수능 앞두고 집중해. 지은은 울었다. 집에 가서 부모님께 혼났다. 그런 친구랑 왜 어울려? 내 인생 망치게 할 거야. 나는 화가 났다. 왜 우리의 사랑이 문제일까? 한국 사회의 보수성, 케이팝과 드라마의 화려함 뒤에 숨긴 편견. 우리는 카페에서 만났다. 스타벅스, 서울의 일상적인 장소. 지은아, 나랑 같이 서울 벗어나자. 대학 가서 자유롭게 살자. 하지만 그녀는 민준이가 나한테 프로포즈했어. 결혼하자고. 배신이었다. 그 말에 나는 무너졌다. 왜? 나 때문에. 지은은 고개를 저었다. 아니, 가족 때문이야. 나 혼자서는 못 버틸 것 같아. 나는 달려나왔다. 비가 오는 거리, 나는 울었다. 세 년의 사랑이 이렇게 끝날까?
그 후 우리는 멀어졌다. 지은은 민준과 다시 사귀는 척했다. 학교에서 그들을 보는 게 고통이었다. 나는 공부에 매달렸다. 수능 점수를 위해. 하지만 밤마다 지은을 생각했다. 그녀의 미소, 키스, 약속. 가을, 추석이 다가왔다. 가족 모임에서 나는 외로움을 느꼈다. 한국의 명절, 모두가 함께하는데 나는 혼자였다. 지은에게 메시지 보냈다. 보고 싶어. 그녀는 답했다. 나도. 하지만 충돌의 정점이었다. 민준이 나를 찾아왔다. 수민아, 지은이한테서 떨어져. 그녀는 나랑 결혼할 거야. 나는 웃었다. 지은이 내가 좋아하나? 그는 화를 냈다. 너 같은 애 때문에 그녀가 망가져. 그날 밤 지은이 왔다. 수민아, 미안해. 민준이랑은 연기였어. 부모님 속이기 위해 나는 안도했다. 하지만 신뢰가 깨졌다. 왜 나한테 말 안 했어? 그녀는 울었다. 무서웠어. 너 잃을까 봐. 우리는 화해했다. 한강에서 가을 바람에. 앞으로 솔직하자. 우리의 사랑은 깊어졌다. 하지만 사회의 벽은 높았다. 수능이 끝났다. 결과는 좋았다. 나는 서울대에, 지은은 고려대에 합격했다. 새로운 시작이었다. 대학 생활은 자유로웠다. 우리는 몰래 데이트했다. 서울의 카페, 영화관, 남산타워. 그곳에서 우리는 키스했다. 도시의 불빛 아래 우리의 사랑은 빛났다. 하지만 문제는 여전했다. 지은의 부모님이 그녀를 감시했다. 대학 가서 남자친구 사귀어라. 어머니의 말에 지은은 스트레스를 받았다. 나는 그녀를 위로했다. 우리 같이 해외 유학 갈까? 미국이나 유럽으로. 봄, 벚꽃 축제에서 우리는 행복했다. 여의도 공원, 꽃잎이 흩날리는 가운데 손을 잡았다. 한국의 아름다운 계절, 우리의 로맨스를 장식했다. 그러나 반전이 왔다. 지은의 친구, 혜진이 우리의 관계를 알았다. 그녀는 지은아, 이건 안 돼, 사회가 이라고 말했다. 혜진은 보수적이었다. 소문이 퍼졌다. 지은의 클럽에서 비난이 쏟아졌다.
지은은 흔들렸다. 수민아, 우리 그만할까? 나 너무 힘들어. 나는 절망했다. 왜? 우리 사랑인데. 논쟁이 시작됐다. 그녀는 현실을 봐의 결혼, 아이, 가족. 우리는 못해. 배신의 순간. 지은이 민준과 다시 만난다는 소문. 나는 확인했다. 카페에서 그들을 봤다. 웃는 지은. 가슴이 찢어졌다. 지은아, 왜? 나는 달려갔다. 미안해, 수민아. 나 선택했어. 그날 나는 무너졌다. 친구들에게 털어놓았다. 나 여자를 좋아해. 그들은 놀랐다. 일부는 지지했지만 대부분 피했다. 한국 사회의 현실이었다. 나는 혼자였다. 서울의 밤, 혼자 걷다. 지은 없이. 하지만 그녀가 왔다. 수민아, 잘못했어. 민주는 위장일 뿐이야. 부모님 때문에 또다시 배신. 이번엔 진짜야. 나는 물었다. 우리는 대화했다. 깊은 밤, 그녀의 집 근처 공원에서. 나 내가 없으면 안 돼. 하지만 어떻게, 눈물의 밤. 대학 이 학년, 우리는 다시 가까워졌다. 지은은 부모님과 싸웠다. 엄마, 나 수민 좋아해. 여자지만 어머니는 충격받았다. 그런 말 하지 마. 치료받아. 한국의 정신과 상담, 동성애를 치료하려는 시도. 지은은 도망쳤다. 내 집으로 왔다. 어머니는 이해했다. 수민아, 내가 행복하면 돼. 내 가족의 따뜻함. 우리는 함께 살았다. 작은 원룸, 서울의 변두리. 아침에 김치찌개 끓여 먹고 밤에 서로를 안으며 잤다. 로맨틱한 일상. 하지만 사회의 압력. 직장에서, 친구들로부터. 지은은 인턴십에서 해고됐다. 이미지가 라는 이유. 고통의 시간. 지은은 우울증에 걸렸다. 수민아, 나 왜 이렇게 태어났을까? 나는 그녀를 안았다. 너는 완벽해. 치유의 과정. 우리는 엘지비티 커뮤니티를 찾았다. 서울의 퀴어 퍼레이드, 몰래 참가했다. 그곳에서 비슷한 사람들을 만났다. 너희처럼 사랑하는 커플 많아 위로가 됐다.
여름, 부산 여행. 바다에서 우리는 자유를 느꼈다. 영원히 함께하자 약속. 하지만 반대. 지은의 아버지가 찾아왔다. 집으로 돌아와. 아니면 유산 끊을 거야. 이 지은은 울었다. 아빠, 제발. 갈등의 절정. 나는 중재했다. 아저씨, 지은이 행복하게 해줄게요. 그는 화냈다. 너 같은 애가. 그 후, 지은은 선택했다. 수민아, 나 가족 포기할게. 용감한 결정. 시간이 흘렀다. 대학 졸업 후, 우리는 직장을 구했다. 나는 아이티 회사, 지은은 디자인. 서울의 바쁜 삶 속에서 우리의 사랑은 단단해졌다. 과거의 상처. 민주는 사과했다. 미안해, 지은아. 나도 몰랐어. 용서. 가족 화해. 지은의 어머니가 왔다. 딸아, 내 행복이 중요해. 눈물의 재회. 한국 사회는 변하고 있었다. 동성 결혼 논의, 드라마에서 엘지비티 캐릭터. 희망. 우리의 일상. 주말에 한옥 마을 산책, 떡볶이 먹으며 웃음. 문화 속 사랑. 하지만 도전. 직장 상사가 알았다. 수민, 조심해, 차별. 우리는 싸웠다. 포기하지 마, 서로의 지지. 클라이맥스. 지은이 병이 났다. 스트레스성 질환. 병원에서 나는 그녀를 지켰다. 사랑해. 회복 후 우리는 더 강해졌다. 졸업 오 년 후 우리는 안정됐다. 서울에서 작은 집 사서 살았다. 지은의 가족도 받아들였다. 결혼식 해줄게, 비공식적이지만. 결혼식 날, 남산타워 아래. 친구들, 가족. 영원히 사랑할게. 인생의 교훈. 사랑은 성별 넘어선다. 한국 사회의 변화, 우리의 이야기처럼. 행복한 결말. 함께 늙어가는 우리. 그 밤의 키스, 영원히 기억할게.